안녕하세요 여러분, 캐시입니다. 인사했어.
처음에 한국 도착했을 때 제일 먼저 먹어봤던 음식이 뭐였는지.
<gasps> 그거 기억날 수 있을까? 나 어제 먹었던 거 기억 안 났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장어. 장어 먹, 먹었던 것 같다.
맛있었어?
어, 진짜 맛있었지. 나는 다 잘 먹는데 첫 번째 먹었던 음식 장어인 것 같아요. 네. 친구가 먹고 싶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래 먹어보자, 뭐 어차피 다른 나라 왔으니까 그거는 이라도 먹어야 될 것 같다고 먹어봤더니 와, 생각보다 진짜 맛이 되게 괜찮았어.
캐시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도 많이, 다른 데서도 많이 살았잖아. 중국에서도 살았.
응, 응, 응.
처음 먹었던 음식 장어랑 비슷한 음식이 있었다 그러면 어떤 게?
잠깐만. 일단 비슷한 맛이라고 하면 악어. 저 악어 먹어봤거든요. 저 악어 먹어봤고 벤도 먹어봤고 개구리도 먹어봤고 중국에 살, 살아봤으니까 벌레 빼고 다른 거 다 먹어봤어요. 비슷한 맛이라면은 그러면 악어 제일 비슷한 맛이에요.
그러면 악어 맛은 무슨 맛이야?
닭고기. <laughs>
<laughs> 장어는 닭고기 맛인 거야.
아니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진짜 제일 비슷한 맛이는 악어예요.
콜롬비아 뭐 음식 중에 한국 사람들한테 이렇게 추천해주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저 그러면 바다콩. 바다콩 뭔지 알려드릴게요. 바다콩은 튀긴 바나나입니다. 근데 초록색 바나나고요. 노란색 바나나 말고요. 사실 우리나라 말고 아마도 그런 거 찾기 힘들 것 같아요. 초록색 바나나 튀겨요. 그래서 위에 뭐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고기든 아니면 양념고기 이런 식으로 위에 약간 멕시코 타코 알죠? 그러면 멕시코 타코처럼 우리 바다콩이에요. 그냥 튀긴 바나나로 이렇게.
빠다꽁?
어, 바다콩. 악센트 있어야 돼. 악센트 중요한 거예요. 바다콩.
빠다꽁!
어, 바다콩. <laughs> 진짜 콜롬비아 가면은 무조건 먹어야 되고, 그리고 아레파. 아레파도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사진 나올 거죠. 여기 편집 잘하니까 알아서 할 거예요. 아레파, 여기 바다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 인식이네.
아, 일 해야 돼.
혹시 한국에서 <clears throat> 처음으로 요리를 해서 먹었던 음식?
김치찌개. 사진 보여드릴게요. 여기 올려. <laughs> 김치찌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건지 열심히 배우고 제가 요리해서 처음으로 먹었던 김치찌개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나중에 구독자분들한테 김치찌개 만드는 거 보여줄 수 있어?
네. 당연하죠. 완전 멋있게 만들 수 있어요. 봐봐, 여기 그림만 보면은 봐봐. 이거는 그냥 식당에서 팔 수도 있어요. 사람들은 진짜 맛있게 먹을 거예요. 아마도 여기 바닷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laughs>
한국에서 뭐 어디 가서 먹었던 음식 중에 이거는 진짜 맛있었다.
저, 나는 음식 다 좋아하니까 어디 가든 다 맛있었어. 없는 것 같아요, 장소 같은 거. 생선이나 회 같은 거 너무 좋아하니까 바다 쪽으로 가면은 조개구이? 회, 그냥 아예 회. 산낙지도 되게 좋아해요. 산낙지 비디오 찍어서 콜롬비아 사람들한테 보내줬는데 야, 너 미쳤어? 이거 왜 먹냐? 맛있는데 어떡해? <laughs> 약간 바다 쪽으로 음식들은 되게 좋아요. 왜냐면 저 바랑키야 사람이기 때문에 바다 쪽 옆에예요. 바다 쪽이니까 무조건 생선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왔다 갔다 많이 할 거예요. 독도도 갈 수도 있어요. 혹시 몰라서. 저는 이미 가봤어요. 또 가, 갈 수도 있어요. 재밌게 촬영 저랑 여기 할 거지? <laughs> 도망가는 거 아니지? 저랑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Adiós.